로마서 13장 1절로 7절 말씀 합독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자, 청명한 가을 아침이 펼쳐진 어느 주일 아침, 날씨는 쾌적하고 차도 막힘없이 도로가 뻥 뚫려서 잘 달립니다. 자, 예상보다 일찍 교회에 가까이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교차로에서 신호 하나만 받으면 교회 주차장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호등 앞에서 몇 분을 대기하자니 답답해요. 멍 뚫린 주일 아침 길을 막힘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기다리자니 차라리 그냥 빨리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 주변을 살펴봤더니 마침 아무도 없어요. 괜찮겠지 하고 녹색 신호등인데 비보 좌회전도 아닌데 좌회전을 했어요. 자, 이때 꼭 누가 나타나요? 교통경찰이 골목에 숨어있다 딱 나타나더니 차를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생님 교통신호를 잘 지키셔야죠 하면서 상품권을 하나 주는 거예요. 무슨 상품권이요? 벌금 고지서. 그러면서 앞으로는 신호를 잘 지켜달라는 거예요. 제 경험상 가장 아까운 돈이 바로 이 돈이에요. 고지서. 어쩌다 한 번씩 날라오잖아요. 자, 이렇게 벌금 고지서를 받고 교회에 가니까 맑은 날씨로 쾌청했던 마음이 갑자기 무거워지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조금 혼란스럽죠. 왜 하필이면 이곳에 경찰이 있는 걸까? 신앙과 경찰은 아무 상관없는 것 같은데 왜 경찰이 예배드리러 가는 길목을 지키고 방해하나?
자, 성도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려면 우리 개인과 공동체에 대한 이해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신앙과 국가 권력과의 이해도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번 대선 또 지난 대선을 통과하면서 자, 이 일에 참 교회가 덕스럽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자, 신앙과 국가 권력을 갖다가 너무 분리해서 이해하면은 국가의 권위는 거북스럽고 피하고 싶은 기분 나쁜 존재가 됩니다. 자, 이런 면에서 오늘 본문은 신앙과 국가 권력과의 관계에 대한 중요한 이해를 제공합니다. 자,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자, 위에 있는 권세는 공식적인 통치 권력 또는 이런 권세를 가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로마 제국의 통치자 혹은 관리들을 지칭합니다. 자, 여기서 맨 앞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각 사람은, 모든 사람은 통치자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의 왕들을 세우시고 이들이 하나님을 대항하여 세상을 다스리는 일은 구약으로 발전한 사상입니다. 따라서 로마교회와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각 사람이라는 것은 예외 없이 모두를 의미합니다. 자, 특이한 것은 헬라 원문에 보면 저 사람이라는 것을 사람은 보통 아델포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푸시케를 사용합니다. 푸시케는 영혼, 목숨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서 푸시케로 사용한 것은 개인의 내적 삶과 동기, 의도, 모든 것을 본 인간 삶 전체를 가리킵니다. 개인으로서 모든 사람이 위에 있는 통치자들의 명령에 기꺼이 복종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현대인이라면 이 말에 상당한 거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많은 과거의 통치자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자신의 권력을 정당하기 위하여 악용했습니다. 자, 인종차별이 심했던 시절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지배하던 소수의 백인은 이 말씀을 근거로 학대당하는 흑인들이 저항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야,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너네는 무조건 순종해야 돼. 이렇게 얘기한 거죠. 자, 이것은 우리나라 독재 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악용한 거죠.
자, 이 말씀은 과연 통치자들의 이데올로기를 정당화하는 말씀일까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고려할 점이 있는데 그것은 현대 정치 구조와 이 로마서가의 배경이 되는 건 약 2000년의 간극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정치 구조와 2000년 전의 로마의 정치 구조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날은 시민 개개인에게도 정부에 저항할 수 있는 자유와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지 않으면 혼자라도 피켓 들고 1인 시위를 할 수 있습니다. 청와대 앞에서, 용산 앞에서, 법원 앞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로마 제국에서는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저 북한에서는 이것이 가능할까요? 아니죠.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로마 시대의 경우 황제와 소수의 권력 집권층 외에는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극히 적었습니다. 자, 그나마 로마에 거주하던 유대인들은 소수민족으로서 결집해서 어느 정도 자신들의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입장을 인정받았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유대인들은 1년에 한 번씩 성전세를 내잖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로마에 살면 이 성전세를 낼 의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나요? <laughs> 제 생각에는 없어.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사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도 로마의 허락을 받아서 1년에 한 번씩 로마에 성전세를 보내는 것이 허용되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유대교 고유의 전통과 생활풍습을 지킬 수 있도록 자치구역으로부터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살고 있지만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칠칠절을 지키는 겁니다. 자, 그 당시 황제가 아주 악명 높은 황제죠. 네로 황제였어요. 네로 황제는 당시 14개의 행정구역을 나누어서 다스렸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테베레강 서쪽 외곽에 14구역을 할당받아서 이곳에 함께 모여 살았는데요. 자, 그들은 나름대로 똘똘 뭉쳐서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유대인과 그리스도인은 다르거든요. 그리스도인들은 상황이 전혀 달라요. 이들은 함께 모이긴 했지만 유대인들처럼 율법과 율법의 행위와 같은 것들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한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또 그런 권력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소수였던 그리스도인들은 네로와 같은 절대 통치자 앞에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사건이 네로 황제 당시 있었는데 뭘까요? 로마의 대화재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대화재는 그리스도인들의 박해로 이어지죠.
AD 64년 7월 18일 대경기장 바로 앞에 있는, 즉 콜로세움 바로 앞에 있는 한 가게에서 불이 났어요. 자, 그런데 불이 났을 때 가장 무서운 게 뭐죠? 바람입니다. 우리나라도 산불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바람이 몹시 불 때 산불이 일어나면 걷잡을 없이 번지잖아요. 때마침 남아프리카에서 불어오는 고온건조한 바람, 시로코가 불어오던 때예요. 자, 그래서 삽시간에 로마 중심지에 번졌습니다. 에휴, 미개한 사회니까 그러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 당시 로마 시내에 소방대원이요 7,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자, 7,000명의 소방대원이 있는데 속수무책으로 불길이 번져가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바람 때문에. 자, 그리고 이건요 무려 9일 동안이나 계속됐습니다. 자, 이때 네로 황제는 로마에 있지 않았어요. 남쪽으로부터 약 50km 떨어진 해변의 별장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요. 자, 이런 상황일 때 도지사가 골프 치러 갔다? 대통령이 술 먹고 있었다? 그러면 난리가 나잖아요. 로마 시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로마 시민들은 네로 황제를 맹비난하는 거죠. 자, 로마 시민들이 모였다. 그러면 누구를 씹는 거예요? 우리말로? 네로 황제를 욕하기 바쁜 겁니다. 자, 문제는 이러한 사실을요, 로마 황제였던 네로가 몰랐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대화재 끝나고 나서 이 로마를 갖다 재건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뭘 졌냐면 딱 봐도 화려하잖아요. 저건 물론 상상도입니다. 자신의 황금 궁전인 도무스 아우레아를 먼저 재건하려고 합니다. 자, 시민들은 삶의 터전에 다 없어졌는데 로마 황제는 불났을 때는 별장에 가서 쉬고 있다가 올라와서는 저런 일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나려고 하고요, 네로를 몰아내려고 하죠. 당연히 네로는 정치적인 위기를 느낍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타개하고자 누군가 희생양이 필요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아까 유대인들이 14구역에 살고 있었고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디 살았냐? 12구역에 모여 살았습니다. 자, 소수예요. 딱 그들을 희생양 삼기 좋은 거죠. 그래서 그들을 방화범으로 지목을 했고 당시 수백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한 건요, 그나마 굉장히 복된 죽음이었어요. 어떤 사람들은요, 콜로세움의 땅에 박혀가지고요, 말뚝에 한 사람씩 묶여가지고 산채로 인간 등불을 삼았습니다. 기름을 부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계속 타게 하는 거예요. 죽지도 못하고 그런 거죠.
자, 이런 끔찍한 결정이 분별력 없는 황제였던 네로에 의해서 자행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네로는 왜 그리스도인들을 희생양으로 삼았을까요? 먼저는 그 당시 여론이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좋지 않은 감정이 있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올 때도 똑같아요. 자, 로마인들이 혐오하는 게 있었는데 뭐냐면 식민지 이방 민족들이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인신제사라고 그러잖아요. 이 인신제사의 풍습을 끔찍이도 싫어했습니다. 자기들은 나름대로 문명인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래요? 성찬식을 하잖아요. 물론 이것은 상징적이에요. 그런데 밖에서 들으면 뭐라고 그래요? 이것은 내 살과 내 피다. 실제로 조선시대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살을 먹고 피를 먹는데 이렇게 하면서 꺼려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경멸하고 가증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유대인들과 달리 이 그리스도인들은 정치적인 목소리를 따로 내지 않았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굉장히요 이익에 밝습니다. 그래서 권력 주변에 있죠. 자, 그 당시 네로의 아내가 누구냐면 포파이아 황후입니다. 이 황후한테 딱 달라붙어 가지고요 보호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보호자가 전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까짓거 몇천 명 되는 그리스도인들 죽여봐야 아무 부담이 없는 거예요. 네로 황제의 시각에서 볼 때는요. 자, 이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의 몸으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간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천만한 일이었습니다. 성도들은 이런 제국의 통치 아래 상황을 바꿀 정치적인 힘도 없었고 능력도 없었습니다. 당시 로마의 정계로 진출한다는 것은 소수머리인 그리스도인 공동체에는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물론 시대가 지나서 나중에 한 1, 200년이 지난다면 상황이 달라지긴 하지만요. 자, 이런 현실 아래 있는 성도들은 위에 있는 권력자들에게 무조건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통치자에게 오해를 살 만한 일은 가능한 피하고 공격에 빌미를 줘서는 안 됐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권력자들에게 무조건 순종하는 것은 너무 비굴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권세에 대한, 권력에 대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자, 이번 장의 본문에 따르면 권세는 누가 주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에 따른 것이란 겁니다. 자, 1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자, 이는 열강들의 틈바구니에서 씨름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았던 교훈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거스르는 일은 곧 누구를 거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스리는 거예요. 자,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세상 권세가 갖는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권세는 선한 일에 더 능력을 발휘할까요? 악한 일을 처리하는데 더 쓰임을 받을까요? 악한 일. 그래서 권세자들은 선한 일보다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됩니다. 3절 말씀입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역사하시는 또 다른 면을 보여줍니다. 공정 권세 잡은 자들이 세상을 어느 쪽으로 끌고 간다는 거예요? 악한 쪽으로 끌고 간다는 거예요. 자, 세상이 완전히 죄로 타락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자들이 어느 정도 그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에 따르면 이들은 하나님의 선한 창조의 일부라고 이야기합니다. 권세자들이 이러한 역할을 감당함으로써 제국의 질서와 치안이 유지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본문은 이들을 가르쳐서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이야기합니다. 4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자, 이들의 사역 덕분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침없이 땅끝까지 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하고요. 마지막에 죄수가 되어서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서 3번 더 가니까 총 4번의 선교여행을 합니다. 자, 로마 제국이 제공한 도움은 첫 번째 뭘까요? 로마 제국의 평화, 그걸 팍스 로마라고 그러죠. 물론 그 평화는 힘에 의한 평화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통치는 전 세계에 미쳤고 결과적으로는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덕분에 복음 사역자들이 안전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로마 제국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이동할 수 있는 무엇을 제공했을까요? 길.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가 전 세계로 거미줄같이 연결된 도로망과 또 전쟁 덕분에 발전된 해양 항해술이 없었다면 복음은 그렇게 빠르게 전 세계로 퍼져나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로마 제국 내에서 통용되는 국제어인 헬라어를 소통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자, 로마에는 공식적인 언어가 있는데 그건 라틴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용어로 뭘 썼다고요? 헬라어를 쓴 겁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사실. 그런데 공용어가 헬라어다 보니까 로마 제국 내에서 사용되는 이 복음 전하는 일이 훨씬 쉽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로마 제국은요, 때때로 유대인들의 살해 위협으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을 지키고 또 보호해줬다는 겁니다. 심지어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직접 호소할 수 있도록 바울을 갖다가 호송해 주기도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면들을 종합해 볼 때 로마 제국의 권세자들은 복음을 위하여 간접적으로 쓰임받은 사역자들이었다는 겁니다. 이들에게는 막강한 권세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즉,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칼을 가진 겁니다. 그 칼로 인해 세상의 질서와 제도가 유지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혜택이 성도들에게도 돌아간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성도는 이런 칼 앞에 두려움으로써 반응할 게 아니라 이 칼을 주신 분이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세자들에게 기꺼이 협력하는 마음으로 양심을 따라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자, 그런데 이런 막강한 권세를 남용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권세자들이 성도들을 박해하는 자들이 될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4절에 보면 두 번씩이나 이들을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부릅니다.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역자들은 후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로마 제국의 통치자들 역시 언젠가 자신이 사용한 권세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생각을 엿볼 수 있는 것이 사도행전 23장에서 바울이 공회 앞에서 증언하는 내용입니다. 자, 사도행전 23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앞에서 증언합니다. 이때 아마도 대제사장이었던 아나니아가 대제사장들이 입는 에봇을 입지 않은 채 바울 곁에서 바울을 치라고 명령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그가 대제사장인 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에봇을 안 입고 있으니까 모르잖아요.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해놓고선 율법을 어기고 치라고 하느냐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아나니아 대제사장을 향하여 회칠한다며 하나님이 너를 치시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그가 누구예요? 대제사장인 거예요.
바울은 통치자들을 비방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정식으로 아나니아에게 사과를 합니다. 또 그 와중에도 통치자들이 권세를 부당하게 사용하면 하나님의 심판받을 것이라는 책망을 철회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선교여행 중에 로마 제국의 권세에 복종하지만 동시에 그들의 부당한 권세에 대해서는 그들의 책임을 일깨우곤 했습니다. 자, 이는 십자가 앞에서 빌라도에게 권세의 이 책임을 묻던 예수님의 태도에서도 드러납니다. 따라서 성도는 세상 권세자들이 만들어 놓은 법과 또 질서의 세계 안에서 기꺼이 순응하며 살아야 합니다. 동시에 권세자들의 책임을 일깨우며 성도들을 공격하고 무시할 어떤 불순종의 빌미도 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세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니라. 세금은 성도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 성도라면 제국이 정한 제도에 기꺼이 따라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가장 대표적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세상 권세자들은 이 세금 징수를 위하여 항상 힘쓰고 있습니다. 이 세금을 통해 로마 제국의 평화를 유지하고 도로를 건설하는 등 사회 간접시설을 확충하여 복음 전파의 밑받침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네로 황제 시대에 이 세금 문제가 굉장한 이슈가 되었습니다. 네로 황제는 황제가 되지 얼마 안 되어서 이 세금 제도를 개혁하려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느낄 때 네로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한 나쁜 황제, 요것만 우리가 생각하는데 세금 개혁의 측면에서는 상당히 파격적인 면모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도 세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잖아요. 직접세와 간접세입니다. 직접세는 국가가 경비 충당을 위하여 국민들로부터 강제적으로 거두는 세금입니다. 당시 로마 시민은 5%의 세금을 내야 했고 주의 시민들은 수입의 10%를 내야 했습니다. 간접세는 관세로 국경을 통과해 들어오는 상품에 부과하는 세금으로 보통은 5%, 매상세는 10%를 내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동양에서 들어온 보석이나 비단 향신료 같은 거는 굉장히 높은 관세를 매겼어요. 마치 트럼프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그 당시에 동양에서 들어온 것은 25%의 높은 관세를 매겼습니다. 자, 그런데 국민들이 이걸 내는 걸 좋아했을까요? 싫어하죠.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는 폭동이 일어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네로는 이 현실 감각이 굉장히 뛰어났어요. 그래서 AD 58년에 이 간접세를 폐지하는 법안을 제출합니다. 네로는 5%의 관세를 철폐하면 경제 활동으로 활력을 얻게 되고 사람들이 경제력이 향상되어서 속주세가 더 많이 들어오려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원로원에서는 이것이 너무 급진적이다 그래서 이걸 거부합니다. 실제적으로 요즘 현대 연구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그렇게 했을 때 한 7% 정도의 세금이 줄어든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결국 로마 원로원은 생필품의 미래에 대해서만 관세를 폐지할 것을 제안했고 네로는 여기에 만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것을 요즘식으로 해석을 하면 네로는 경기 부양에 감각이 있는 황제였고 적극적으로 이것을 하려고 했습니다. 자, 이런 네로의 정책이 사람들에게 소문이 났어요. 네로 황제가 간접세를 폐지할 거래, 세금을 폐지할 거래. 자, 그럼 국민들은 좋아하는 거죠. 자, 이 상황에서 세금을 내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미루고 싶어 할까요? 미루고 싶어 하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로마 황제를 뭐라고 부르냐면 키리오스라고 부르죠. 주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누구를 주라고 부릅니까? 예수 그리스도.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성도가 세금을 안 바치는 것은 상당한 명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런 태도를 단호히 거절하죠. 권세자들의 공식적인 입장이 결정되기까지 그들의 정책에 적극적으로 협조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정책은 비록 불합리하게 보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란 겁니다. 따라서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쳐야 하고 세우신 권세자를 공적으로 존경하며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7절 말씀입니다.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비록 그가 존경할 만하지 않더라도, 이 중에요, 존경할 만하지 않더라도 누가 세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셨기에 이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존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예수님도 총독 빌라도가 예수님에 대하여 십자가형을 선고하려 할 때조차 그의 권세를 하나님께로 받은 것이라고 인정하셨습니다. 비록 불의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위와 제도는 주님을 위하여 기꺼이 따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불의한 빌라도의 권세를 기꺼이 인정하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과 사람을 존중하는 것은 분명 다릅니다. 이러한 분별력을 가지면 우리는 아무도 없다고 몰래 유턴할 때 우리를 잡는 경찰관을 마냥 기분 나쁘게 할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방향을 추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두 발을 디디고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세속의 권위 아래 놓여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권위와 제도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과 질서를 세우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면서도 이 세상의 질서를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성도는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권위와 질서와 무관한 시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두 발을 제국의 현실에 딛고 하늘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 둘의 조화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일이 사명이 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